이 꽃이 되게 맛있나 봐요. 뜯어서 먹어요, 이빨로. 어머, 귀여워. 어머, 예뻐라. 여러분, 저희 Mount Rainier 왔어요. 짠!
Hi, how you doing?
Hi, single visit, please.
Okay, that'd be thirty dollars.
Are there walking sites, uh, campground? Are they all full or?
Uh, Cougar Rock and Ohanapecosh Campground are already full. If you go to White River, there might still be something there, but that is on the opposite end of the park.
Okay. Okay. Uh, too bad.
So that's your uh, map and a pass for you. You're all set to go.
Okay, cool. Thank you.
You're welcome.
음.
가보고 없으면 어, 그러니까 그것도 다 full인 거야.
Walk-in site도 없대요? 헉! 어머나, 어떡해.
아, 또 예약 사이트를 누가 cancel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다행히도 다 찼는데 cancel한 게 딱 하나 남아가지고 우리가 픽업하게 됐어.
진짜 다행이다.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Ranger Station 여기 있고 여기서 Boy B Loop으로 가가지고 이십칠 이렇게 쭉 돌아서 여기 이십칠.
오늘은 walk-in site도 다 찬 거예요?
Walk-in site도 다 차고 어, 오늘 방금 cancel을 누가 해가지고 아주 좋아요.
딱 이거 하나 남은. 와, 좋다 좋다. 자, 한번 가봅시다.
근데 Loop A는 닫아놨네.
자, Loop B.
어, 자, Loop B 어느 쪽으로 쭉 가고.
오늘 burn ban은
아, 오늘 burn ban이 있긴 한데 campground fire pit 안에서는 다행히 가능하다고 오늘.
음. 자, 여러분 오늘 도착했어요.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Cougar Rock Campground에 도착했는데 원래 여기가 진짜 인기 많은 데라서 예약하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그 선착순으로 들어온 데를 겨냥해서 왔는데 오늘도 운이 좋게 이 많은 campsite 중에서 한 군데가 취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이십칠 번 요 자리를 배정받았는데 어, 저희가 진짜 캠핑장 오늘은 기대를 별로 안 했어요. 왜냐면 들어올 때부터 입구부터 꽉 찼다 해가지고 예약이 다 찼대요. 그 선착순으로 들어오는 자리마저도 다 찼다고 해가지고 아, 참 걱정이 됐긴 했는데 왔는데 한 자리가 딱 이렇게 운이 좋게 나가지고 캠핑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차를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댔고 차랑 캠핑장이랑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죠. 이제 차를, 차에서 내려가지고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자연 캠핑장이 나와요. 여기 캠프파이어 하는 그 fire pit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피크닉 테이블, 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food storage, 음식 담아놓는 storage가 있습니다. 여기 똑같이 Mount Rainier 국립공원은 야생동물이 있기 때문에 음식 같은 거 다 여기다가 걸어놓고 lock해놓고 걸어놓고 자야 되고, 그 다음에 오늘은 뭐 강물이 흐르는 view라든지 이런 건 없지만 자연이 상당하죠. 자연이 어마무시해서 이렇게 나무에 돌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요런 오늘은 요런 아주 초자연적인 느낌이 나는 캠핑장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안 누르고 있어도 되고. 과연 오늘은 제대로 뿌릴 수 있을 것인가?
멀리, 멀리서 해도 돼.
그쪽이 넓으면 좋겠지.
응.
Fire pit 할 때는 위험하겠어. 자, 집들이. 따라라라따.
와, very good.
Very good. 야, 저봐. 진짜 비현실적이다. 그림 앞에 서 있는 것 같아.
와, 와, 와.
이야. <laughs> 야, 역시
아, 좀 다르다. 확실히 달라요.
마운트 베이커랑 또 다르지.
네.
야, 아니 구름만 없었으면 더 완벽했는데.
어, 어, 근데 구름이 있어도 예뻐요. 구름이 이렇게 잘 있으니까 예쁘네. 딱 걸려 있으니까. 어머나.
지금 저희들이 걷고 있는 trail은 Skyline Trail이라고 여기서 계속 걸어가면은 어, 저, 저 위에 Panorama Point라고 전망대가 나와요. 이제 저 뒤로 보이는 데가 visitor center인데 이만큼밖에 안 와도 숨이 벌써 차네요.
대화가 사라졌어요.
자, 계속 자, 열심히 걷자. 어때?
재밌어요.
<laughs> 우리 opossum님이 말을 잃었어요. 힘들어서.
근데 계속 오르막길이에요.
어, 계속 오르막길이고 한 일 점 오 마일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르막으로 일 점 오 마일 엄청난 거리인데.
아빠가 이거 들어줄게, 이렇게. 어때?
어, 좋다. 가방이 물 때문에 엄청 무겁거든요.
아이고야.
아, you're funny.
그래서 스키 타고 내려가면 되겠다.
아, 진짜.
그치?
여기서 썰매.
어.
썰매 가지고 가가지고.
아, 근데 밑에 계곡이라서 엄청 위험해. 안 돼.
그리고 이제 다시는 올라오지 못하는.
그 밑에 물 지나가. 여기 일로 가야 돼. 스카이라인은 일로. 오른쪽으로. 와.
아,
어이구. 저봐. 저 밑에도 trail이 쫙 나 있다, 그치? 저 밑에.
진짜 아름답다.
아.
자, 여기 이제 공터에서 좀 휴식을 취하고 다시 Skyline Trail로 올라갈게요. 한 일 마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Go go!